음, 뭐 찍지? 요즘 스몰렌 그거 찍나? 보관? 그냥 화재로 밀어붙인 게 낫나? 아, 나 이 계정으로 한 번도 안 탔구나. 이거 많이 차이 나나? 있고 없고. 어, 항모 없다. 근데 왜 이렇게 레이더가 많지? 아, 시마카제도 많네. 지자스. 사 점 오 초. 야, 스탈린도 나한테 뚫려. 나 이 스몰렌스크 타다가 크렘린 시타도 들어봤어. 철갑탄, 아, 고폭탄인가? 철갑탄 날리다가 그 피티에스에서 어떻게 뚫린 건진 모르겠다, 야. 하여튼 뚫었음. 크렘린도 모델링에 빈 거 있나? 빈 공간 있나봐. 큰일났네. 막 지은 닉네임 아닌가? 탱키스트 일이삼 오브진? 자기 이름 넣은 것 같은데. 어, 들어왔다. 야마토? 아니야. 저거 여성의 날인가 그거 아닌가?
뭔 소리지? 아씨, 스탈린 여기 있네. 어? 스팟 됐다. 네브스키랑 쟤도 얘, 얘인 거 같은데? 나 스팟한 애가? 들어가면 스팟이? 어, 맞네. 꺼지겠지.
Пожарная тревога. Неполадки устранены.
또 스팟이 되네. 쟤도 이 기어 나왔나봐. 그렇네. 야마토가 여기 넘길 수 있나? 못 넘기겠지? 아, 일단 전함 세 개 다 찾았다. 버몬트 반대쪽이네. 누가 나 조준하는 거지? 뭐야?
Нужна разведка.
심한데? 나 넘기지 않냐? 어. 아, 근데 이거 그로조가 이걸 탐지 못할 리가 없는데? 이 거리에서. 역시마를. 얘 어딨지? 할란드는 왜 여기 있지? 아, 저 있다. 아, 근데 여기 쏠 수 있는 대형함이 없어. 만 칠천구백, 이만 오천육백. 할란드 빼고 다 체력이 없네. 저 없는 거 맞지?
오늘의 꿀팁, 스탈린은 개빠르다. 스탈린 속도 미쳤어요. 엄청 빨라. 우리 그로존 왜 뭐지? 오, 나이스. 화재 하나? 화재 하나? 나이스. 야, 어뢰 발사관도 박살냈다. 저 하나 어디 가냐? 제도이 체력 아까 이천 얼마였나? 왜? 아하, 그렇지.
Вражеский эсминец уничтожен.
구축함으로 진짜 불타준 게 제일 좀 가장 부끄러운 죽음인 것 같은데. 내가 탈 때 느낀 건데. 뱀컨 관리를 못했다는 뜻이거든요, 저게. 지금 하루구모 위치로 가, 막 가기만 하면 어떻게든 딜딸은 될 거거든? 이 야마토만 어떻게 처리를 해주면 아군이. 연막이 근데 꺼질 텐데. 비켜줄래? 제발. 대체 왜? 아니 딜딸 해야 돼. 왜, 왜 어뢰를 쏘지? 철갑으로 개패면 되는데 그냥. 요신 오면 시타 충분히 뚫거든? 이 정도 거리면. 오폭 쏘네? 심지어. 뭐야? 아래쪽으로 가야겠다 이거. 스탈린이 있어가지고. 어뢰 하나 둘? 심화 어뢰인가 보네.
얘 왜 거리가 안 좁혀져? 점점 가까워지지? 평행으로 가고 있는 것 같은데.
Дымогенератор запущен.
버몬트 어뢰 안 맞아줬으면 좋겠다. 내꺼 하게. 좀 늘릴까?
Установка дымов завершена.
댐컨 도는 거야 아니야? 아, 돌고 있네. 아, 이거 말하는 거구나. 짬레 한 바퀴 빙글 도는 거. 귀엽네. 끼 부리는 거 같네. 심화핑 찍는 건가? 아, 이거 불이 한 번은 안 나네. 이 러시아 서버 특징인가봐. 저런 데 핑 되게 많이 찍어. 일불, 두 번, 이불. 이 스몰렌이 그동안 업보를 쌓아놓은 게 많다 보니까 사람들이 얘만 보면 죽이려 그래. 이봐. 어? 핑을 찍는 이유가 있었구만. 살려고 찍은 거였어, 핑을. 자기 딴에는. 저 간 것도 대단한데? 제 이십 킬로미터 어뢰일 것 같지 않아?
Торпеды прямо по курсу.
야마토한테 왜 안 맞지? 아까부터? 이쪽이 더 가까워.
Союзник, требуется твоя поддержка.
얘 어뢰 맞을 것 같지 않아? 안 맞나? 틀린 적 없죠?
Торпеды справа по борту. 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.
얘 어디 갔어 얘? 연막 나갔나? 연막 밖으로? 큰일났다. 레이더 죽었네. <laughs> 이러면 어떡하지? 충돌 안 했어 임마. 엄살은. 뭐야, 왜, 왜 충돌이야 이게? 아, 잠수함.
Запущен.
응?
Вражеский эсминец потоплен.
개꿀.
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.
야, 딜 딜 딜 딜. 이게 다 딜이야 딜.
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.
꿀 빨아야 돼. 철갑.
Установка дымов завершена.
소구경 철갑탄 절대 무시하면 안 돼요. 사 점 오 초에 오천씩 들어간대요.
Вражеский линкор потоплен.
넘어가나? 어, 넘기네? 아닌가? 넘기나? 어, 넘긴다.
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.
얘 깜짝 놀랬을걸? <laughs> 우리 <clears throat> 그로저 못 잡을 것 같은데.
Наша команда получила преимущество.
아하, 왜? 체력이 그대로인데요?
아, 연막 없지 참 더. 요시노 아직 살아있네? 이 요시노, 아 요시노래. 이 스몰렌스크 철갑으로 몇 킬로부터 시타나? 넵스키들? 어, 어. 못 내나? 관통 딸려서.
Наша команда близка к победе.
하여간 넵스키 어뢰각이 좋아서 내가 뒤질 텐데. 핑 튀나? 어떡하지? 얘네를 끄집어내야 되는데.
До конца боя.
야, 큰일났다. 핑 튄다. 이 중요한 순간에. 상어야 멈춰. 나오네? 아하, 위장 없는 애구나. 아, 상어 멈춰. 야, 탄 날아오기 전에 피격 판정이 더, 더 먼저 나온다. 어뢰 깼고 아포만 쏘자. 나이스.
Крейсер врага потоплен.
아, 저 보몬트 어떻게 잡지? 시마카제 여기 있어. 버붕이가 개노답인데 내가 마지막 대형함이네.
Spot 된 거야? 그러네. 누구한테 spot 된 거지? 요시노가 나 overmatch 할 수 있고. 음. 어, 얘 계속 나오네?
Дымогенератор запущен.
잡을 때까지만 버텨. 그렇게.
Установка дымов завершена.
자, 이제 어떡한담? <laughs>
Торпеды за кормой.
어, 야, 이거 어뢰. <gasps> 어뢰 만 줄 알았네. 알피에프. 님들 요시노 어떻게 잡죠? 넵스키 저거 불만 안 나면, 아, 불만 나면 잡을 텐데. 아이. 아니, 부수는 거 말고.
Вы последняя надежда команды.
아, overmatch 나 쟤한테. 어? 시간이 없네. 어? 이거, 이거 이기나?
이겼다. <laughs> 이걸 이기네? 지렸다. 아, 나 타이머 못 봤는데. 아, 쟤네들 진짜 아깝겠다. <laughs> 우후. 크라켄의 이십만 딜. 연맹이 없네. 와, 이천구백. 그래, 따봉 준다. 얘랑. 잠깐만. 할란드 마지막까지 살아있던 애 아니에요? 거의 마지막까지? 버몬트 잡을 때? 근데 왜 여기 있어? 다른 할란드가 있나? 아닌데? 얘 혼잔데? 아, 오케이. 버몬트에 팔만 육천오백 딱댐 넣었죠? 되게 편한. 아, 저거 근데 누구냐, 마지막에 네브스키 여기 화재 하나만 났어도 잡는 건데. 그럼 나 삼천 먹었지 않을까? 와, 경험치 삼만, 함장 경험치 칠만 이천. 내 계정이 아닌 게 좀 그렇네.